이보현, 박설희 대 이보현 선수 첫 번째 경기. 자, 홍 선수 발차기 무섭게 들어온 가운데 이보현 선수 방어를 잘 했습니다.
박설희 화이팅!
오늘 두 선수 승부 어떻게 예상하는지 우리 서명인 선수 서명인 부탁드리겠습니다.
1회전을 보고 2회전 때 말씀드리겠습니다. 아직 예상을 못하겠습니다.
아이고 좋다.
여기 있는 B는 뭐야? 트레이드마크가.
어디 삐?
소리나 이쪽에 이게 하얀색에다 삐 꼽아놨다.
이 작은 사람이 지금 이제 각 선수가 이제 신장 차이가 많이 나는 사람들끼리 지금 경기하는 모습이 많은데 작은 선수가 큰 선수 상대하려면 저렇게 적극적으로 움직여야 됩니다. 자기가 먼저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.
이보현 가드 올려!
예전할 때 또 해야지.
그래, 미안해.
예, 이보현 선수 닉네임 와칸다. 예. 박설희 선수 닉네임 백설공주. 와칸다와 백설공주의 지금 경기입니다.
박설희 화이팅!
자, 경기도에서 출전한 이보현 선수, 그다음에 경남의 선수.
아, 손 잡았다, 손, 손, 손. 대박.
네, 백설공주 선수 주의를 받았고요. 네, 와칸다 선수의 멋진 발차기.
맞은 것 같은데.
아이, 멋있었는데
안 맞았나?
오, 두 선수 굉장한 투지를
박설희 화이팅!
자, 청의 이보현 선수는 좀 이제 너무 끌려다니지 말고 좀 공격을 좀 다양하게 연속적으로 좀 해줬으면 좋겠고요. 우리 홍의 박설희 선수는 한 방에 발차기 들어가지 말고 위아래로 흔들면서 발을 차면 승부를 낼 수 있을 것 같은데. 아, 예, 홍 선수의 멋진 얼렁발질.
박수 화이팅!
안짱거리, 안짱거리 들어올 말로 크게 줘, 크게 줘.
그대로 실전 안 나.
아, 네. 마지막에 허무하게.
다시 그거 해, 다시.
아, 네, 홍 선수의 멋진 발차기였는데 아쉽게도 청 선수에게 잡혀서 예, 넘어지고 말았습니다.
이보현 선수가 2대 0으로 박설희 선수를.